아, 짜베링이 꼈을 때?
命が惜しくなければかかってこいなのだ。
내 취향이죠. 막말로 76mm 껴서
鬼神の力、味 わう
見てるの？
아야나미 스킬이 암만 터져도 그게 아야나미 개장 스킬이랑 맞아야지 센 거라서, 이게 맞아서 센 게 아니면 그냥 100mm가 세거든.
がいい。鬼神 の力、味わうがいい。
終わりだ。
聖なる光よ、私に力を。
見てるの？
なんちゃ って。
낮에 켜도 할 거 없어요.
みんなよく育って。どこ見てるの？こっちだよ。
状態良好。鬼神の力、味わうがいい。
오늘 낮에
雪風との力見せてやるの だ。
状態良好、味わうがい い。
워십하면서 방송을 켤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혼자 했는데 혼자 즐겜 했지.
聖なる光よ、私に力を。
どこ見てるの？こっちだよ。
なんちゃって。鬼神の力、味わう。
오늘도 기름 부자 하시나요? 아, 그거 끝났다니까?
鬼神の力、味わうがいい。
터모일 다 깼어. 그거 왜 자꾸 물어봐?
状態良好、味わうがいい。
다 깬 지가 언제 자꾸 물어봐요. 유튜브에 아직 안 올라가서 그래?
終わりだ。
내가 게을러서 그래. 게을러서 영상을 잘라야 되는데 자르기가 귀찮아서.
私に力を。なんちゃって。
다 깼습니다. 기름 파는 게임은. 오늘은 서브노티카 할 거예요.
状 態良好。
こっちだよ。
行こう。
아!
この程度、あの時と比べて、
유키카제! 죽었다.
どこ見てるの？
全然。
こっちだよ。終わりだ。
聖なる光よ、私に力を。
どこ見てるの？
낮에 라디오로 듣는다고요?
なんちゃって。
어! 아니 이럴 수가?
クリーブランド級軽巡 2番艦のコロンビアとはこの私のことよ。
보이스까지 있네?
首都のじゃなくて、あのサウスカロライナのコロンビアよ。もう、だからボコタのコロンビアじゃないって。
유키카제는 뒤졌지만 콜롬비아가 클리블랜드급 경순 2번함 콜롬비아 라는 건 나를 말하는 거지. 수도가 아니라 그 사우스 캐롤라이나의 콜롬비아야. 아니 그러니까 보코타의 콜롬비아가 아니라니까. 보코타가 뭐니? 보고타? 보고타가 뭐니? 스킬은 기함 수반. 자신이 전투 가능한 상태일 때 기함이 받는 데미지를 25% 줄여주는 하무망의 그거. 대공 배치. 평범한 대공 배치.
指揮官、教えてくれ。
콜롬비아가 아마 그 클리블랜드 4자매 중에서 제일 약하죠.
私はあ と何隻沈め ればいい？
아니, 사라토가 개장 전에는 많이 이겼는데 개장하고는 진다. 암튼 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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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지 같은 맵 다시 나와야 된다. 한 서브는 없죠? <clears throat> 한 서브는 없어. 11장에서 나오는 거라. 근데 콜롬비아는 쓰나? 콜롬비아 잘 안 쓰잖아요. 근데 그 몬트필리어를 쓰지. 빰빰빰. 쫄조는 콜롬비아가 낫다고? 콜롬비아 쓸 거면 클블이 낫죠. 덴버도 있고. 덴버랑 클블이랑 콜롬비아랑 다 보라색이잖아. 콜롬비아가 더 좋다고? 아, 그건 그거예요. 콜롬비아를 왜 더 좋게 평가했는지 모르겠지만 콜롬비아를 좋게 평가하는 건 그겁니다. 기함, 방금 그 기함 수반. 절약런 할 때 후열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거.
指揮官、天気いいよ。 出かけない の？
기함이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기 때문에 좋게 평가하는 건데, 근데요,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하무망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お家に引きこもってばかりじゃ。
하무망이 개장을 하면은
ハムマンを見ない でどこ見てるのよ。
똑같은 스킬이 있어요. 기함 데미지를 25% 줄여주는 똑같은 스킬.
やっ ぱり女心がわからない大バカなんだから。
이것 때문에 10장, 11장 절약런 할 때 하무망 좋다고 누군가 약을 팔았어.
ちょっとハムマンが積極的になって ないだけ。
그래서 그 하무망을 키운 사람들이 땅을 치면서 후회했어요. 왜냐면 이게 의미가 없거든.
通報するわよ。
이게 의미가 없어. 기함이 그렇게 맞을 일이 많지 않아요. 애초에. 차이가 있는데 애초에 기함이 맞아서 못 깨는 경우는 없어. 차라리 덴버나 클리블랜드로 잡몹 빨리 잡는 게 낫지. 콜롬비아는 지금 딜 스킬이 하나도 없잖아요? 쟤 딜 스킬 왜 없냐 근데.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별로야. 클블이 제일 낫지 않나? 보라색 중에는. 덴버는 스킬이 뭐였지? 덴버 여기 있다.
指揮官と出会うまではクリーブ姉貴の後を追って いただけだった。
얘는 화력전개. 그냥 평범한 데미지 증가 스킬이고, 클리블랜드는 아군 순양함 전체에 버프 걸어주는 거니까 자기도 버프 받고.